어, 거기 말고 어, 거기 거기는
천천히, 천천히.
Yes, here, here, here.
This one, this one?
Go inside, go inside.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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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one.
This one they can go inside, right?
After no milk. Uh, no milk.
This one they can go inside. This one?
얘네 주래, 얘네.
자, 들어가자. 어, 이제 누가 해줘야 되는데 무서운데. 자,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밖에서 주라 그러세요. 안에 똥, 똥이 많으니까.
안에. 그래요?
밖에서. 밖에서 줘, 밖에서. 똥, 똥. 안에 똥이 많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깜짝아. 그치. 좋아하는가 봐.
조금씩 줘, 조금씩.
근데 많이 먹어.
Just wait, just wait.
나눠서 줘야지, 나눠서.
Just wait, go, go.
왜냐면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이제 들어가요, 들어가.
안에 똥이 많아.
Go, go, go.
염소 똥이.
Go, go, go inside.
안 무섭대.
Better, uh,
거북이 조심해야 돼, 거북이는.
It's okay, better.
no, no, better for.
조금씩 줘야지. 그렇게 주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이름을 여기 봐봐. 와, 이거 봐, 먹는 것 봐봐.
아이씨. 안 먹을래.
저기 새끼 줘, 고마.
아이씨.
그 새끼.
야, 이씨.
드림아, 거북이한테도 줄까?
얘들아, 다 주고 여기 또 있어, 또 주면 돼.
괜찮냐?
드림아, 거북이한테도 주러 갈까?
이거 뭐지?
그거 먹네.
이렇게 한 개씩 뜯어먹. 이거 뭐지?
똥이야, 똥.
드림아, 어, 여기, 여기.
응가, 응가, 응가.
아, 그거 다 주면 돼. 나눠서 주면 돼.
위로 줘, 고마. 위로, 위로.
여기로?
위쪽, 아니, 더 위로. 더 위로 쭉 올려. 위로 올리라고, 고마.
너무 많아. 다 써냐?
쭉 올려?
아니, 끝까지, 끝까지.
얘들은 다 이거
그 위쪽, 울타리 너머로.
다 못 먹을까, 한 번에? 이거 줘봐봐, 엄마.
위로 올려줘야지.
아. 자, 높은 때는 먹을 뻔.
음, 잡아갈라 그러면 놔줘야 돼.
그리고 밤에 사람 너무 많으니까 그냥 무서워.
하나씩 주고 있어? 손, 손.
사람이 없으니까
잘 안 먹는 것 같은데, 얘네는?
어, 진짜 크다.
그치, 그치, 그치. 분명히 나한테 그때 되게 가족들 그치, 그치.